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가짜신인 롤스로이스로 교통법규 위반 의혹. 네, 시사포커스에서 더스팟에서 이 거짓 신인, 가짜 신인에 대해서 이 영상을 공개를 했어요. 여기 보면은 교통법규 위반, 그리고 음주운전 의혹, 공공물건 의자 파손 의혹, 경찰의 특별 배려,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그래서 교통법규 위반 이 의혹 같은 경우에는 직접 뒤에서 따라가면서 계속 촬영을 하면서 속도라든지 신호라든지 뭐 이런 위반들이 있다라는 것을 지적을 했죠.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경찰이 당연히 수사에 나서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이 경찰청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이 단속을 위해서는 위반 차량 번호, 위반 일시, 장소, 위반 행위가 신고 영상을 통해 입증이 되어야 단속 처리될 수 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진척이 안 되고 있는 그러한 정황인데 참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어요. 대선에 세 번 나오고 본인이 예수다, 예수다 이렇게 얘기하고 예수의 몸을 가지고 우주만물 창조신의 영이 결합된 자다 이러면서 신인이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과거의 이 전가 상황들도 이렇게 우리가 파악을 해보면은 여기 보면은 위키백과, 네, 위키백과에 보게 되면은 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전가에 보면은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벌금 1,000만원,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도로교통법 위반 벌금 1,200만원. 그러니까 이런 전가로 봤을 때는 이 시사포커스 더스팟의 그 영상 내용이 네, 어느 정도 의혹이 아니라 신빙성이 있지 않느냐. 네, 이렇게 전가를 통해서 볼 수가 있죠. 네, 그리고 이제 징역 1년 6개월, 명예훼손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살았다. 그래서 전가가 3번이 기록되어 있고 지금 오늘 또 이제 재판 결과가 또 하나 나오죠. 네, 그래서 이런 정황입니다.
그래서 대선을 세 번 나온 자가 이거 한 것도 문제가 되는데 본인이 예수다라고 얘기를 하고 예수의 몸을 가지고 우주만물 창조신이 결합된 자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교통법규 위반 의혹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이게 안타까운 일이고, 이 경찰도 누군지 알겠죠. 네, 이 이름만 대도 알 텐데 전과를 검색을 해보게 되면은 이 부분은 충분히 개연성이 있다 해서 집중 수사를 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지는 것이죠. 국민의 안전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네, 속도 위반이라든지 또는 신호 위반이라든지 또 이 지금 음주 운전에 대한 이런 의혹이 제기가 된 거예요. 네, 뿐만 아니라 공공물건 의자를 파손했다라는 의혹, 또 경찰의 특별 배려가 있지 않느냐 여기에 대한 의혹이 제기가 된 거죠. 네, 이 교통법규 위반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그 영상을 이렇게 보면은 충분히 이제 알 수 있는 부분이고, 또 이 가짜 신인을 불러다가 조사를 하면은 금방 드러날 수 있는 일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동안 교통법규 관련해 가지고 이미 전과가 두 번이 있는 그러한 부분이다. 이게 이미 공개가 된 거죠. 네, 그런 부분에서 이 자가 과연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자인가, 적어도 본인이 예수다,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라고 외치려면은 도덕성이 정점에 올라 있어야 되는 거죠. 도덕성, 윤리성이 정점에 올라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지금 대한민국과 세계를 마구 어지럽히고 있는 것이 아니냐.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재림 예수가 와가지고 천국 티켓이나 판매하고 있고 교통법규나 어기고 있고 그런다라면은 어떤 인류가 이것을 인정하겠습니까? 전과에서 드러났잖아요. 네, 전과 두 번이 교통 관련해 가지고 법을 위반해 가지고 그것도 이 벌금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 벌금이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네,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을 위반해서 벌금 1,000만 원. 이거 굉장한 거거든요. 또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벌금 1,200만 원. 이거 엄청난 거거든요. 일반 국민들은 뭐 예를 들어서 뭐 교통법 위반해가지고 신호 위반이나 해서 벌금 10만 원만 내도 이거 굉장히 큰 돈인데 벌금이 1,000만 원이고 1,200만 원이다 그러면은 도대체 무슨 죄이길래 이렇게 많은 벌금이 나왔는가. 네, 이렇게 따져본다라면은 이런 자가 예수를 팔아갖고 내가 예수다, 응? 내가 예수로서 전에 왔을 때 뭐 유대인들한테 뭐 죽임을 당하고 그때는 내가 뭐 몇 살에 죽었고 뭐 이런 얘기를 해대고 있으면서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이 경찰이 정가만 분석을 해보더라도 아, 이게 굉장히 신뢰성이 있구나. 그리고 시사포커스라는 방송이 그냥 허위로 방송하지 않지 않았는가 라는 것을 금방 추정할 수 있을 텐데요. 네, 이 경찰의 이 처리 상황이 아주 아쉽습니다.